세상의 모든 금기된 이야기를 담은 괴담노트. 보월당 선생님의 금기된 이야기는?
제가 오늘 여러분께 전할 이야기는 이겁니다. 중견기업 외동딸로 자란 미소 씨는 1년 전 지금의 남자친구를 만났습니다.
이렇게 인연이 시작됐구나.
자신의 배경이 아닌 자신만을 사랑해주는 모습에서 6개월 만에 결혼을 결심했습니다.
아, 6개월 만에?
6개월 만에?
되게 빨리.
빠른 결정.
빠른데요?
하지만 함께 살 아파트 하나 마련하지 못하는 남자친구를 부모님이 반대했습니다. 그러자 집을 보여준 남자친구. 그곳엔 이미 가구와 가전들로 채워져 있었습니다.
주식과 코인으로 대박이 났어. 아무래도 하늘이 우리를 돕는 것 같아.
아, 대박이다. 야.
주식과 코인.
그리고 그 말끝에 무릎을 꿇고 청혼을 했습니다. 미소 씨는 너무 행복해서 그만 눈물이 났습니다.
어? 에?
응?
남자친구는 기분 나쁜 물건을 본 듯 창문을 열어 내보냈습니다. 청첩장을 찾으러 가는 차 안에서 어제 본 그 물잠자리가 나타났습니다.
이게 뭐야?
무슨 일일까?
야, 무슨 뭐지?
소리와 함께 미소 씨 얼굴에 차가운 뭔가가 떨어졌습니다.
어?
어머, 어머.
뭐야?
왜?
미소 씨는 자신이 본 기묘한 현상에 대해 말했는데요.
왜?
헉? 남자친구 눈빛에서요?
얼굴이 하얗게 질린 남자친구가 갑자기 벌떡 일어나더니
안 돼. 끝까지 죽여야 돼. 끝까지.
뭐가 있나 보다.
물잠자리를 잡으려고 혈안이 됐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요란한 소리에 그렇게 힘겹게 도착한 곳엔
왜?
남자친구의 시선 끝엔 물잠자리가 앉아 있었습니다. 남자친구 장례식장에 어느 중년 여성이 미소 씨를 찾아왔습니다. 가슴엔 물잠자리 브로치를 달고서 그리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의 남자가 원래는 내 딸의 약혼자였어요. 이 브로치를 주면서 청혼해놓고 딸이 평생 모은 돈과 마음을 훔치고 무참히 버렸어요.
그리고 딸은 충격을 이기지 못해 강에 몸을 던졌고 6개월 넘게 시신을 찾지 못해 결국 토족신앙의 힘을 빌렸는데요. 딸의 넋을 건지던 중 어디선가 나타난 물잠자리 한 마리가 자신의 위치를 알려주었다고 합니다.
아, 대박이네.
그날 밤 꿈에 나타난 딸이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엄마, 브로치를 그 사람과 같이 묻어줘.
와. 와.
데려간 거네.
그리고 그날 이후 미소 씨는 그런 생각이 맴돌았다고 합니다.
와, 소름.
야.
와, 한편의 공포 영화를 본 것 같았어요.
어,
와, 예.
아니, 잠자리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건데, 이젠 잠자리 보면 바로 괴담 떠올릴 것
무섭네요.
와.
같아요.
그죠?
이거 어떻게 느끼세요?
가을에
약간 트라우마가 살짝, 예.
예.
잠자리 못 봐.
아니, 어떻게 보셨어요?
아니, 그 여자가 한을 품으면은 온열에도 서리가 내린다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저는 진짜 이 여자의 한이 너무 무섭다는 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아.
그 천장에서 이렇게 내려다볼 때 진짜 기절할 뻔했어요.
예. 아, 그래서 옛날부터 그 귀신 중에 제일 무서운 게 또 처녀 귀신이라고.
어, 어. 그렇지. 어.
저는 뭐 사실 뭐 좀비나 뭐 드라큘라 같은 거는 그 전혀 무섭지 않거든요. 근데 이상하게 그 처녀 귀신이 제일 무서워요.
맞아요, 맞아요.
선생님들은 어떠세요?
네, 저희도 처녀 귀신이 제일 무서워요.
아.
몽달귀라고 해서 총각귀신 있죠.
네네.
그 총각귀신을 몽달귀라고 하거든요. 그 두 귀신을 제일 무섭게 생각하는 이유가 이루지 못한 욕망,
네.
아.
결혼이라든가 내 자손을 갖지 못한 이런 욕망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제일 좀 한이 서린 귀신이라고 보면 되겠죠.
아.
좀 달래기가 어렵군요, 뭔가.
그렇죠.
아.
아니, 근데 선생님 왜 한을 품고 죽은 사람들은 저승을 그렇게 쉽게 갈 수가 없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우리가 얘기할 때 이승과 저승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승은 지금 우리 현 세계고 저승은 죽어서 가는 곳이 저승인데 자살을 한다거나 이런 분들은 저승의 세계에 가기 전에 중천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곳에 이르지 못하고 원혼기가 돼서 그냥 이승 세계를 떠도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저희 같은 무속인들이 그분들의 혼을 위로하고 한을 풀어드리기 위해서 저승길로 인도하는 겁니다. 그때 하는 곳을 진옥이라고 하는데요. 사연자의 물잠자리처럼 나비가 되어 들어오기도 하고 이렇게 물잠자리나 새 이런 부분으로 이렇게 표식을 남기는데 쌀에 표식을 남겨요.
나비가.
맞아요.
아, 그럼 그런 현상은 왜 나타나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환생할 거다, 아니면 어떻게 될 것이다 이런 표식을 남겨주는 거예요.
사실 그 선생님 말씀 듣다 보니 약간 그런 생각이 드는 게 뭔가 이 한 번 사는 인생 진짜 한 남기지 말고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한 다 죽어야겠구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아, 그러네요.
예.
근데
네, 지금
맞아요.
하고 싶은 거 다 하면 안 돼요. 큰일 나.
왜요?
어떻게 돼요?
그거 막 나가면 안 되지.
망나니 말고 예, 하고 싶은 거. 예.
그러시면 아내분의 한이 쌓이실 것 같은데 괜찮으시겠어요?
아, 맞습니다.
네, 맞아요.
예, 약간 생각이 짧았습니다. 예, 사실 저는 뭐 처녀 귀신보다 저희 아내의 그 어떤 잔소리가 더 무섭습니다.
네.
대부남들의 대부분 유부남들의 제일 무서운 게 이제 아내죠.
예, 맞아요. 무서워요.
네.
갑자기 여보 이러면 예.
아내. 귀신보다 무섭다 그러던데. <laughs>
물잠자리 이야기에서 교훈을 얻은 건 착하게 살자.
예.
그러니까 남에게 피해 주지 말자.
맞아. 그렇죠.
그러니까 남자가 양다리에 사기까지 쳐서 배신을 한 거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그러지만 않았더라면 여자도 살고 남자도 살았을 텐데, 아, 이런 어떤 끔찍한 일을 만드는 그 누군가의 가해자는 분명히 이런 일을 맞을 수도 있겠다.
네.
우리가 모두 착하게 살아야겠다.
네, 맞습니다.
그렇죠. 예,
예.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예.